운플러스와 함께할 10번째 무당을 찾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보이세요?
앞으로 3, 4년 뒤에 뭔가 큰 결정권에 한번 쓰게 되어 있어요.
네. 음,
우리나라를 해먹을까 말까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꿈꾸고 있는데 사람들은 다 알죠.
지금 꿈꾸고 있네요. 네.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단칼에 점을 보는 29살 무서운 애동제자가 나타났다. 실제 칼을 물고 점을 보다. 이분 신당의 특징은 신당에 초가 한 개도 없고 오직 양평 용문산에서만 소원성취 초를 키는데 운플러스가 세 번째로 선정한 이분은 단칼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선생님들마다 무기라고 하죠.
음, 음.
우리 단칼 선생님께서는 어떤 게 제일 잘하시죠?
나는 여태까지 실적으로 봤을 때는 나는 매매, 부동산 이쪽 계통에 조금 발이 좀 넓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맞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다 아실 텐데 저희 단칼 선생님께서는 매매, 건물, 상가, 아파트 이런 게 전문가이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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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터.
터비방, 그렇죠.
어. 그래서 요즘 부동산 경기가 많이 힘들잖아요.
최악이죠.
최악이잖아요.
네.
근데 물가는 오르고요.
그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물건 빨리 내놔야 된다라는 점.
네.
팔 거 있으면 빨리빨리 오셔가지고 매매 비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꼭 들으셔야 됩니다.
내놓을 거 있으면 오래오래 빨리빨리 처분하세요.
아니 사실 내 주위에도 이거 갖고 계신 분 많이 계시는데 더 오를까 봐 지금 안 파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안 올라요. 앞으로 5년에서 10년 동안 오르긴 힘들어.
그러면 선생님 말씀대로 무조건 이번 연도에 빨리 파셔야겠네.
네, 이제는 현금화가 아니라 우리가 금을 많이 사두라고 해.
네. 네.
난 손님들한테.
맞아요.
금테크를 하라 그래. 왜냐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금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 네.
그래서 나도 금테크 하잖아.
네.
한 달에 한 번씩 몇 돈씩은 사놔요, 꼭.
네. 무조건?
그렇게 하면 나중에 그게 아마 큰 돈이 될 거야.
여러분 들으셨죠?
들으셨죠?
부동산 지금 이번 연도 무조건 팔으셔야 됩니다. 누구한테 팔아야겠죠? 우리 단칼쌤한테 꼭 오셔야 됩니다.
단칼한테요. 네, 네.
매매 비방, 터비방 무조건 전문가이실 때 무조건 오시고 금, 네.
상담이라도 받아보시고 일단은 무조건 100% 믿으셔야 돼요, 나를. 100%, 0.1%도 거짓이 만약에 들어가 있다, 의심을 한다, 그러면 성불 못 보시는 거고.
네. 전제 조건이 있네요. 이거는 무조건 믿어주시고
왜냐면 이거는요, 신의 조화이기 때문에 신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운으로 움직이긴 힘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무당 선생님들도 아마 손 안 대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부동산 집 팔 거 있으면 올해 빨리빨리 정리하시고 쓰잘데기 없는 땅 가지고 있지 마시고 상담 받으셔가지고 꼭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여러분 꼭 들으셨으니까 우리 단칼 선생님과 꼭 상담 받으셔가지고 해결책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바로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네.
1973년생입니다.
네.
4월 9일생 남자 한씨.
야, 이분 올해 운 대박 났네. 이분은 내가 봤을 때 웬만한 사람 아니고,
네. 맞아요.
누가 보면 또라이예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그리고 양날의 칼을 지닌 남자라고 해야 되나?
네.
무기가 많아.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
첫 번째, 무서운 분이시네.
무서운 분이야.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분은 원래는 검사, 판사 이런 법조계 직업을 가지셔야 되는 분으로 나오고요.
음, 네.
이분 자체로 보면 주변에서 사람이 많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타고난 복은 타고났다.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음,
이분 사주에 복이란 복은 타고났는데 사람들을 많이 다루는 직업을 하셔야 되는 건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법에 관련된 일을 하셔야 되는 것도 맞고, 나란 녹을 먹어야 되는 사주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좀 이렇게 뭔가 승진운이 자꾸 보이고 뭔가 본인이 지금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욕심을 이제 한마디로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고 물을 들어올 때 노를 젓고 있는 형국이다 라고 보면 되고, 배우자 복도 있어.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없진 않아. 배우자도 똑똑하고 머리가 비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구설에 오르기 쉬운 사주인데 이런 사주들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네. 왜요? 타고난 사주팔자인가 봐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음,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했던 사주거든요.
네.
그래서 부모 한 분이 없거나 이별을 하거나 아니면 주말부부에서 떨어져서 살아야 된다.
네. 네.
그래서 약간 집안에 대한 이런 가정의 강박관념이라는 게 좀 가지고 있으신 분이야. 근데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너무 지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산다 라고 보여줄 수 있.
음, 네. 음,
제가 너무 보수적이라고.
아, 그래요?
사람이.
이분의 운세가 제일 중요해요. 앞으로 운의 흐름은 어떨까요?
대단하죠. 솔직히 이분은 무시 못해.
그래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게 보이세요?
앞으로 3, 4년 뒤에 뭔가 큰 결정권에 한번 쓰게 되어 있어요.
네. 음,
우리나라를 해먹을까 말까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꿈꾸고 있는데 사람들은 다 알죠.
음, 지금 꿈꾸고 있네요. 네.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이분은 그냥 바로 질문 드려볼게요.
대머리야 이거 찍었던 분 같은데 나는?
<laughs>
맞지? <laughs> 대머리 아니야? 머리가 없어. 이거 아니, 이분 아니야?
일단 바로 맞습니다.
응, 응, 그지?
한동훈 그 비상대책위원장이시고 국민의힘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잖아요.
응, 응, 응.
국민의힘이란 제1여당을 지금 최고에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대통령과도 지금 굉장히 친분한 관계를 하시고 가까운 상황이라고.
가까워요. 엄청. 응.
이분이 근데 사실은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는 안 나온대요.
응.
총선은 안 나오는데 그러면 꿈꾸는 게 있어 지금?
아직 나올 땐 아니지. 응.
최종 목표가 뭐야? 대통령이에요?
그렇지 않을까?
아, 근데 그래요?
국회의원으로 만족이 안 되지.
이분이 사실은 검사하다가 장관하다가 지금 다시 정치판에 들어오신 분이잖아요. 정치가 초보 아예 처음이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지금 안 하죠.
아직은 이제 그렇다. 그냥 조심스럽게 여쭤보는데 그런 최고의 자리까지도 갈 수 있는 사주팔자예요? 네.
칼을 잘 쓰면 주변에서 도와줄 것이고, 칼을 나쁘게 휘두르면은 안 좋게 끝날 것이고,
네. 운의 흐름은 어때? 좋아 보여요?
나쁘진 않습니다.
그 와이프이신 아내분도 지금 되게 잘 나가시는 김앤장 변호사세요.
와이프 덕이 있는 거지. 서로 덕이 있는 거지.
아, 서로가 이제?
배우자 덕이.
근데 이분 굉장히 보수적이시다.
보수적이에요.
술도 아예 못 드신다 하시더라고.
누가요?
이 한동훈 분께서.
그건 모르는 거 아닌가?
아니, 본인이 말씀했어요. 자기 검사 시절 때도 자기는 전혀 술자리 한 번도 안 가고 술도 입도 안 된다 하셨거든요. 근데 어떻게 머리 그거는 바로 보이신 거예요?
내가 찍었던 거니까 동자가 알려주나 보지.
그니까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한 번 찍으셨던 분이시긴 해요, 사실은.
그때 있잖아. 머리가 없어 이랬잖아.
그니까 그렇게 얘기하셔서 나 갑자기 깜짝 놀랐어, 지금요.
동자가 알려주는 거야, 동자가.
그래요. 일단 앞으로 이분의 운의 흐름은 좋아 보이고 결론적으로 이분이 하기 나름이다.
네, 양날의 칼을 지닌 사람이라 위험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고.
네. 네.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한 것도 있어. 지금 대통령과의 굉장히 친분한 관계를 유지하시잖아요. 이분과의 또 사이가 또 안 좋아질 수도 있나요?
그럴 수 있죠. 칼을 어떻게 휘두르냐에.
왜? 이분이 지금 굉장히 친하시잖아. 신뢰가 두 분 되게 두터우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속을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그 칼을 잘 휘두르라는 공수밖에 안 나와.
네.
쓸모 있게 휘두르면 약이 되는 거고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본인이 일단은 무기는 가지고 있으니까 좋은 쪽으로 휘둘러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소름 돋는 점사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